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들 진심으로 사랑하기에 오늘도 서울역 오가는 거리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위하여서 저희 사역자들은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하며 복음을 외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고 천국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나의 등 뒤에서 지치고 쓰러지고 넘어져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등 뒤에서 밀으시고 재촉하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 그래서 무화과나무의 잎이 마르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다 할지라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우리는 늘 하나님이 계시기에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주님이 건강 주시는 한 복음을 위해서 너희는 온 천하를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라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믿고 함께 천국 갑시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하나님께서 천국으로 이끌어 주시지만 믿지 않는 자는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선을 행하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하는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러분들 예수 믿고 함께 천국 갑시다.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도 이 복된 소식, 기쁨의 소식을 듣고 사랑을 나누며 또한 이웃과 더불어 행복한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